네, 상용직 근로자하고 다르게 일용직 근로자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세금을 계산하고 매일매일 소득에 대해서 이 고용보험료, 산재보험료를 납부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근로소득세, 일용근로소득세를 어떻게 계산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은 지금 소액부징수는요, 소액은 지금 징수하지 않는다 해서 소액부징수고요. 그리고 일용직 근로자는 이게 특이하게 근로기준법에 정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그 사 대 보험을 이제 유추해서 하는데, 일단 통상적으로 이제 단시간이 아니라 매우 짧은 단기간을 근무하는 근로자라고 알고 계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근로소득은 직사각형의 면적 도출과 유사해요. 자, 세로축을 하루의 소득으로, 가로축을 근무기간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일단 일용직 근로자는 가로축은 길지 않지만 그 일당 자체가 굉장히 높은 경우가 있어요. 특히 건설 일용직의 경우에는 일당 수준이 많이 높습니다. 자, 근데 근무하지, 근무기간은 길지 않은 경우가 있고요. 자, 이랬을 때 이제 세금은 어떻게 걷어들이는가 할 때, 이 지금 천 원 미만은 걷지 않는다. 이 사업소득은 이 소액부징수를 적용하지 않고 있고요. 일용직은 여전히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일단은 어떻게 계산하는지를 보여드릴 건데, 일단 최저세율, 종합소득세율 중에 육 퍼센트를 적용을 합니다. 자, 그럼 밑으로 한번 가보셔가지고 구체적인 사례를 한번 보시게 되면요. 자, 일단은 일용직 근로소득에 대해서는 십오만 원이란 금액을 소득공제를 해주고요. 소득공제를 한다라는 거는 일단 하루에 왔다 갔다 하고 돈을 벌기 위해서는 밥도 먹고 차비도 쓰고 십오만 원의 돈은 쓴다라고 그냥 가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상의 숫자지만 의미 있는 십팔만 칠천 원을 일당을 수령하는 일용직 근로자의 경우에는요. 자, 여기서 십오만 원을 뺍니다. 그러면 남는 숫자가 요 괄호 안에 이렇게 나타나 있고요. 여기에 최저세율 육 퍼센트를 곱하면 이천이백이십 원이 나와요. 그 다음에 또 일용직은 세액공제를 바로 적용해 주는데 그 공제율은 오 점, 아니, 오십오 퍼센트예요. 그래서 일 빼기 이 세액공제 오십오 퍼센트를 넣으면 아름다운 구구구 원이 이렇게 산출이 되거든요. 자, 그래서 뒤에 있는 여기에 있는 육, 그 육 퍼센트 있죠. 이것과 요거를 뺀 지금 일 마이너스 영 점 오를 곱한 영 점 사오를 곱하시게 되면 이 점 칠 퍼센트가 이제 바로 나오긴 해요. 그래서 실무 이렇게 돌아다니는 노임대장 엑셀을 보면 이 점 칠이 바로 나와 있는데 그게 이 의미입니다. 자, 계속해서 볼게요. 자, 이제 밑에 페이지 보시게 되면은, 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위에서 제시한 십팔만 칠천 원은 의미 있는 소득이에요. 왜냐면 하루 세액이 구백구십구 원이 나오거든요. 자, 근데 이 일당을 매일 지급하는 경우라면 지급을 매일 하기 때문에 천 원 미만은 징수하지 않기 때문에 세액이 없어요. 그런데 일당은 십팔만 칠천 원이지만 이걸 가로로 쭉 모아가지고 한 달에 묶어서 일 개월에 일 회 특정 일자, 예를 들어 말일, 다음 달 오 일, 십 일에 지급하는 경우라면 이 구백구십구 원의 세액을 근로일수별로 딱 summation을 한 그거 세액을 징수를 해주셔야 돼요. 자, 그거에 대해서 그래서 그 어떤 근거 때문에 이렇게 하냐라고 가끔 물어보시거든요. 자, 그랬을 때는 요 밑에 있는 여기 지금 국세청에 있는 국세청에서 회신한 예규를 참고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근로일 당일인가 매월 지급인가가 중요한데 경험칙상 이쪽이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매월 지급이건 뭐 매, 그 매일 지급이건 일당이 만약에 십오만 원이라고 하게 되면, 자, 위로 한번 가보시게 되면 이 수식에서 여기 있죠. 여기 요 자리에, 요 자리에 십오만 원 또는 십오만 원 미만의 숫자가 들어가면 즉시 여기가 빵원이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일용직에 대한 세금은 계산할 필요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제 그 건설업종이 아니라면 일당 십오만 원 이하라면 세금이 발생하지 않아요. 발생은 안 하지만 고용보험과 산재보험은 일용직 근로자는 예외 없기 때문에 고용보험료 그 곱해서 영 점 구 퍼센트의 실업급여 보험료 원천 공제하셔야 되고, 각 사업장별로 적용되는 업종별 산재보험료율도 나중에 보수총액 신고할 때 한꺼번에 묶어서 신고를 해주셔야 됩니다.